아이는 강제집행이 안 되잖아. 이게 뭐냐면은 데리고 오는 게 무조건 안 된다 이런 의미가 아니고 기본적으로는 됩니다. 근데 어떤 의미냐고 하면은 아이가 가기 싫다는 의사를 밝히면은 강제로 데려올 수 없다 이런 거예요. 아기를 데리고 왔다가 면접교섭 한 다음에 보내지 않았어. 그러니까 미성년자 약취가 될까요, 안 될까요? 임시양육자로 지정되지 않은 자가 아이를 임시양육자한테 보내지 않으면은 약취가 해당된다. 약취에 해당이 되려고 하면은 피해자의 의사에 반해야 되고 다른 보호감독자의 보호 양육권을 침해했어야 된다. 이게 두 가지의 요건이 있는데 아빠가 엄마가 애를 데리고 나갔어. 애를 데리고 나가가지고 몇 개월 있었어요. 근데 찾아냈어. 애기야 가자! 그랬는데 어 나 아빠 따라갈래 이런 거예요. 나 엄마 따라갈래 이렇게 한 거예요. 그래서 어 걔를 데리고 왔어. 이랬을 적에는 사건 본인이 미성년 자녀의 의사에 반하지 않았다고 볼 수 있겠죠. 그렇죠? 어, 나 그냥 아빠랑 살 거야, 엄마랑 살 거야 하면서 막 따라갔단 말이야. 그래서 그래서 그런 의사가 명백했을 경우에는 사실은 그런 행위가 있었어도 어, 약취에 해당되지 않을 수 있겠다. 그러면은 여러분 이거랑 같이 연관돼서 하나 얘기해 둘 게, 요즘에 이제 굿파트너가 하도 이제 이슈인데 끝났지만 굿파트너 이제 초반에 사건에서 보면 어떤 거냐면은 이제 뭐 부부끼리 맞바람이 났단 말이야. 남편이 되게 이제 바람핀 남편이 돈이 되게 많아. 배우자한테 딜을 하는 거죠. 나 너한테 이십억 줄 테니까 아이 양육권 넘겨 이렇게 했단 말이야. 그랬더니 이제 차 선생님이 이제 그렇게 많이 권유를 해서 이제 엄마가 그렇게 결정했단 말이에요. 그래서 이제 신입 변호사가 변호사 어떻게 그럴 수 있냐, 어 아이의 그 양육권이 중요한데 뭐 이렇게 했단 말했더니 모르는 소리 하지 말라 이렇게 한 거죠. 그래서 아내는 이십억의 재산 분할을 넉넉히 받고 그 이후에 이제 면접교섭을 계속 할 거 아니에요. 근데 면접교섭을 하면서 어, 아이들은 점점 커갈 거고 아빠가 바쁜 상황에서 엄마와의 유대관계는 계속 깊어질 거고, 그럼 면접교섭 하는 김에 아빠 나 하루만 더 잘게 이틀만 더 잘게 하면서 엄마와의 어떤 있는 시간이 훨씬 더 길어질 거잖아요. 그랬을 경우에 자연스럽게 양육권이 넘어갈 수 있는 게 뭐냐면은 거기서 이제 차은경 변호사가 이런 얘기를 하거든요. 아이는 강제집행이 안 되잖아 라는 얘기를 해요. 양육자는 아빠로 분명히 지정이 돼 있기 때문에 면접교섭이 끝나고 아이들이 이제 뭐 오지 않아 그랬을 경우에는 강제집행이라는 거를 할 수가 있어요. 아이 인도에 대해서. 그러면은 법원에서 집행관이 막 나간답니다. 아이를 딱 데리고 가는 거예요. 마치 물건을 강제집행하는 것처럼 아이의 인도에 대해서 강제집행을 청구 당연히 할 수 있거든요. 근데 이게 인간이고 생명체니까 아이는 강제집행이 안 되잖아. 이게 뭐냐면은 데리고 오는 게 무조건 안 된다 이런 의미가 아니고 기본적으로는 됩니다. 근데 어떤 의미냐고 하면은 아이가 가기 싫다는 의사를 밝히면은 강제로 데려올 수 없다 이런 거예요. 집행 가가지고요, 아이 데리러 가가지고 집행조서를 막 그때 당시 상황에 대해서 속속들이 막 속기록처럼 기재를 해요. 그래서 뭐 집행관이 묻기를 뭐를 했고 아이가 이렇게 대답을 했고 이런 걸 다 기재를 하거든요. 공문서를 만든단 말이에요. 그래서 집행예규, 집행을 이렇게 이렇게 좀 실무로 따라야 돼라고 해서 법원에서 만든 것 중에 유아 인도는, 유아에 대한 강제집행은 굉장히 세심함이 필요하고 결국 아이의 의사에 반해서 강제집행을 할 수 없습니다라는 게 명문으로 이렇게 나와 있거든요. 그래서 어, 집행관이 가서 애한테 가자 그랬는데 아니요 그러면 못 데려온다는 거예요. 원칙적으로는 데려올 수 있는데 아이의 의사가 그렇게 명확하면 못 데려올 수 있다. 그러면 어떻게 해요? 말 못하는 영아는 상관없이 강제집행이 가능한 거죠, 사실은. 그렇죠? 본인의 의사를 밝힐 수 있는 아이들한테는 아이의 의사가 명백하게 나는 안 가겠습니다라고 하면 못 들어가는 거지, 기본적으로는 강제집행이 돼요. 예, 근데 의사에 반해서는 못한다. 그래서 이런 판례가 있었습니다. 이혼을 하고 나서 이제 비양육자가 아이를 데리고 있는 상황에서 안 주니까 이제 강제집행을 신청했어. 유아인도 청구를 해서 강제집행을 청구를 했는데 갔어. 그랬는데 그때 당시에 아마 아빠였을 거예요. 아기가 안 가! 그런 거예요. 그러니까 뭐 아빠도 같이 있고 막 아빠랑 안겨, 아빠한테 안겨있고 막 이렇게 하니까 그때 인도를 못 했거든요. 그래서 며칠 후에 이제 얘가 혼자 유치원인가 어린이집인가를 다니고 있었어요. 그러니까 만 오 세, 육 세 되었던 아이겠죠. 그때 가서 이제 아빠가 없고 보호자가 없을 때, 비양육자가 없을 때 가서 어 이제 집행관이 다시 와서 가자 애기야 그랬더니 아니 나는 아빠랑 살 거예요 이렇게 얘기한 거예요. 그러니까 그 의사에 따라서 집행을 못했다라는 판례가 있거든요. 이것도 이제 사실은 제가 강제집행하고 같이 맞물려서 얘기를 해드리고 싶은 부분이에요. 좀 어렵기는 하지만 이거를 겪는 분들은요 진짜 지옥 같대요. 뭐 항상 제가 예전 영상에도 말씀드렸지만 제일 힘든 거는 어린이집 선생님이다. 막 부모가 쫓아와가지고 달라는 거야, 애기를. 그러면은 전화해가지고 이거 어떻게 해야 돼요, 어머니, 아버님 이렇게 전화해요. 지금 어머님, 아버님 쫓았어요. 막 이렇게 막 난리치고 막 그러니까 그러면 빨리 경찰 부르세요. 막 경찰 오고 막, 막 난리가 나거든요. 중간에서 가장 난처한 사람은 유치원과 어린이집 선생님이다. 그만큼 이제 당사자들도 피가 마르고 까딱하다가는 몇 달째 못 볼 수 있기 때문에 되게 안타까운 상황들이 굉장히 많이 발생을 하죠. 또 하나는 이제 다른 보호감독자의 보호감독권을 침해했을 경우에 인정되는 건데, 이 다른 보호감독자라는 게 일반적으로 우리가 생각하기에 나 말고 내 남편이나 부인이 될 수 있잖아요. 친권자, 부모가 될 수 있는데요. 그뿐만 아니고 다른 사람도 될 수 있어, 사실은. 어떤 거냐면은 뭐 할머니, 할아버지, 조부모님 같은 할머니, 할아버지가 아이를 굉장히 오랫동안 케어를 하고 있었는데 갑자기 사위, 갑자기 며느리가 와가지고 애를 데려갔을 때도 미성년자 약취의 주범이 될 수 있습니다. 그래서 오늘은 조금 어려운 내용이지만 중요한 내용, 미성년자 관련해서 이혼 소송에서 아이의 어떤 양육권 분쟁에서의 극렬한 다툼, 미성년자 약취 요인에 해당이 될 것인가 말 것인가, 뭐 이런 거에 대해서 살펴봤습니다. 오늘 영상이 유익하셨다면요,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. 안녕.